어? 아니, 내가 차려. 차려, 차려, 내려가. 너 몸의 중심이 어디야? 여기 코어지, 코어. 그러면은 여기가 무게 중심이란 말이야, 몸에. 근데 네가 앞바퀴가 이렇게 들려야 돼. 앞이 가벼워야지. 너 무게 중심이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지, 뒤로 가야지. 뒤로 가면서 그냥 뒤로만 가면 그냥 내려가. 무게 중심이 그냥 뒤로만 가면은 피니시 라인이야. 뒤 아래로 가야 앞바퀴가 들려. 다시 그냥 뒤로만 가면 그냥 앞바퀴만 미는 피니시 라인 자세고, 뒤 밑으로 가야지 앞에가 가벼워지는 거야.
그냥 뭐라 그래? 투! 애매하네. 에헤이, 이건 뛰어내린 거야, 그거는. 아, 팔만 빨랐어. 자신있게 뛰어내린 거야. 아, 또 뛰어내린 거야. 그렇지. 테이코.
서연이랑 태호랑 가위바위보해서 팀을 뽑으세요.
지율이? 지율이를 뽑았다고? 이겼는데?
지율이 잘하는데.
지율아. 야, 이겼는데 너를 뽑았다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저는 그냥
아, 스킬이야?
아, 말했어요. 미안해.
태민이 뽑았다고 스킬인데? 아, 버리는 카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했잖아. 근데 BMX로 간다.
아니에요.
Cart. Riders ready, watch the gate.
화이팅!
Riders ready, watch the gate.
가자.
Riders ready, watch the gate.
가자, 가자, 가자!
Riders ready, watch the gate.